안녕하세요. 쟈스민's 그림책입니다. 오늘은 샬롯의 애완돌, 글 스티븐 마틴, 그림 아만다 코테릴, 옮김 이소을. 영어로는 Charlotte and the Rocky 입니다. 상상박스에서 출판했어요. 펫샵이네요. 샬롯은 애완동물이 너무너무 갖고 싶었대. 어떤 동물이든 상관없었대. 강아지, 고양이, 햄스터, 심지어 돼지도 좋았대. 그리고 샬롯의 여섯 번째 생일날 드디어 선물로 받게 되었어. 짜잔! 애완돌이다. 돌이라니. 샬롯이 기대했던 선물이 전혀 아니었지만 긍정적으로 생각하기로 했어. 긍정, 긍정. 돌은 샬롯의 이야기를 아주 잘 들어주었고 조용한 데다가 훈련시키기도 참 쉬웠어. 가만히 있어. 게다가 털이 없어서 알레르기가 심한 할머니에게도 좋았지. 할머니가 털실로 뭘 짜주실 건가 봐. 바로 모자. 하지만 다른 애완동물보다 어려운 점도 많았어. 산책을 하네? 산책은 참 힘들었대. 너무너무 힘들었대. 우와! 게다가 음식도 잘 먹지도 않고 학교에서도 별 도움이 되질 않았어. 누가 네 숙제를 먹어버렸다고? 잔깨가 통할 리 없지. 하지만 샬롯과 돌은 금세 최고의 친구가 되었어. 사키놀이도 하고 영화 주인공으로 변신도 하고 만화책도 보고 심지어 수영도 함께 했어. 하루는 이웃 아주머니가 돌에게도 이름이 있는지 궁금해하시더라고. 이 애완돌 이름이 뭐니? 달이에요. 할머니랑 함께 지어줬어요. 음, 돌, 보슬보슬 달! 달에 떨어져서 달이 되었지. 이렇게 샬롯은 달을 너무너무 사랑하게 되었지만 달은 돌이라 사랑을 표현할 수 없다는 생각에 샬롯은 그저 달을 토닥이며 크게 한숨을 내쉬었대.
그날 밤 달에게 뽀뽀를 하고 침대에 누운 샬롯은 곧바로 깊이 잠이 들었어. 그렇지만 달은 잠들 수가 없었대. 아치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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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롯을 너무 안아주고 싶었거든. 이렇게 꼭 말이야. 와, 달이 공룡이었네? 부모님은 공룡이 된 달을 보고 깜짝 놀랐어. 달이에요. 하지만 긍정적으로 생각하기로 하셨지. 할머니는 또 뭔가 짜시기 시작하네. 공룡달은 이제 말도 잘 듣고 숨바꼭질도 아주 잘하고 심지어 주는 대로 잘 먹어서 하나도 힘들지 않게 됐대. 물론 항상 그런 건 아니었지만 말이야. <laughs> 누구나 친구가 될 수 있어. 샬롯의 애완돌 끝!